광역교통청에 대한 지금까지 여러 번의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작년 12월에도 사실 국회에서 공청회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수도권 교통본부에서도 했었고 또 경기도가 주최해서도 했었고 여러 번 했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상당히 작년 후반기에 거의 이제 법안이 통과돼서 될 것이다라는 그런 이제 낙관적인 전망이 많이 있었는데 벌써 이제 28년 이제 하반기로 들어서는데도 이제 아직도 이제 법안이 행안위에 이제 계류돼 있는 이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좀 더 이 광역교통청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될 것인가, 그런 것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발표는 광역교통 행정 분리체계, 그다음에 통합체계, 그다음에 전체적인 행정체계의 어떤 체계, 그다음에 효과 분석, 결론 정책건 이런 식으로 발표를 드리겠고요. 우선 광역교통 행정 분리체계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항상 이제 발표할 때 이렇게 계속 이것을 이제 보여드리는데요. 이 사당역 앞입니다. 저게 지금 올 겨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겨우 영하 20도 되는 그러한 이 상황에서 저렇게 많은 분들이 거의 100여 미터의 대기줄이 광역버스를 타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게 현재도 일어나고 있는 그런 문제고요. 이것은 하나의 또 상징적인 거고, 그 이외에 여러 가지 광역교통의 문제로 인해서 환승의 문제, 그 다음에 버스의 문제, 버스라든지 그 다음에 철도라든지 그 다음에 복합환승센터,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뭐냐? 광역교통 행정이 상당히 공백 상태다. 현재 광역교통 행정을 담당하는 주인이 없다는 겁니다. 현재 행정이 주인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교통행정의 사각지대가 발생을 하고 그것에 따라서 교통 서비스가 좀 이렇게 제공되기 어려운, 광역교통 서비스가 제공되기 어려운, 원활하게 제공되기 어려운 그런 구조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광역 환승시설의 문제점을 보면 저렇게 교통 수요와 교통 행정 권한의 불일치 문제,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와 중앙정부 간의 어떤 관리기관 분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 예산 확보의 어려움. 예를 들어서 복합환승센터를 하나 건설한다. 그러면은 그 건설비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거기 운영비까지 있어야 돼요. 운영 적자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럼 그 운영 적자를 그럼 누가 부담할 것이냐? 그럼 예를 들어 용인시가 만약에 용인 환승센터를 건설한다. 거기에 건설비 플러스 운영비에 대한 것도 상당히 큰 부담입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의 예산 확보의 어려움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점이고요. 그 다음에 환승시설 구축계획 수립 및 사후관리체계의 결여, 이런 것들이 어떤 그 종합적인 그런 관리 감독, 그래서 계획의 사업 추진이나 건설 운영, 이런 것이 어떤 체계적으로 시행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문제점이 있다고 하나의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광역교통 갈등 사례를 이렇게 보면요. 이런 식으로 버스, 도로, 그다음에 GTX, 그다음에 철도, 그다음에 광역 BRT, 환승센터, 이런 식으로 9개 정도의 이런 사례들이 있다. 이런 문제점들이 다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이런 식으로 광역교통 행정체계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토부, 수도권교통본부, 지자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버스 BRT인 경우에 이런 경우에도 보시면은 M버스는 또 중앙정부가 지금 임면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버스는 또 기초지자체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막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RT 같은 광역 BRT 같은 경우도 상당히 분리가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적절하게 공급이 잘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행정체가 분리가 돼 있고 광역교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행정을 담당하고 주체가 되는 그러한 체계가 좀 없다는 겁니다. 지금 비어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러면 이제 그 주인을 찾아주자. 광역교통 행정의 어떤 주인을 찾아주자는 것이 이제 광역교통청을 만들자라는 이제 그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역교통행정의 통합체제를 구축하자라는 측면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법적 권한과 재원 인사권을 보유한 광역교통청을 신설하자. 이것에 대해서 작년에 많은 그 세미나를 했고, 전문가와 또 지자체 담당자들 많은 그 세미나와 토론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현장 중심의 지역 밀착형 광역교통행정력을 배양해서 광역권 시민의 지지를 확보해야 된다. 저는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기관을 하나 만들어 놓는다가 아니라 광역교통청은 이 중앙정부와 지자체 간의 어떤 융합적인 그런 교통행정을 해야만이 실효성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단순히 또 하나의 어떤 그 조직을 하나 새로 만들었다. 그래서 그게 제대로 작동을 안 한다는 거죠. 같이 정말 외국에 보면은 그것이 지역과 중앙과 융합을 해서 정말 실질적인 그 해결책을 제시하고 상당히 그 갈등, 지자체와 중앙정부나 간의 그 갈등이라든지 그것에서 엄청나게 싸웁니다, 사실은. 그 의사결정할 때도 그냥 신사적으로 이렇게 하시죠, 이게 아니라 그 내부에서 위원회에서 엄청나게 싸우고 또 그렇게 하죠. 그렇지만 물론 이제 그 최종적으로는 투표로 그걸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광역교통청을 설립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광역교통청의 비전과 전략은 뭐냐? 바로 비전은 단순히 그 출퇴근 시간을 줄이자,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2,500만 명의, 예를 들어 수도권에 2,500만 명의 이런 대도시권은 전 세계에 거의 없습니다. 사실 도쿄권, 동경권 빼놓으면은 가장 큰 도시권이에요, 대도시권. 이런 대도시권의 경쟁력이 바로 이 긴밀한 교통에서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긴밀한 교통. 거기서 인력들이 왔다 갔다 하고 또 화물이 왔다 갔다 하고 거기에서 우리나라의 국가 경쟁력이 거기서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표는 이런 지역 경쟁력을 향상한다든지 삶의 질 증대. 물론 당연히 그 광역교통으로서 지금까지 그것이 분리됐던 그러한 체계가 통합됨으로써 삶의 출퇴근 시간이 감소가 되죠. 그러면 삶이 질 증대하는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광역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단순히 어떤 한 행정구역별로 이걸 한다, 이거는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이 교통 시스템의 효율성을 확보하는 그런 목표 하에서 했을 때 세계적 거대 도시권을 구축할 수 있고 거기에서 우리나라의 경쟁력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진 전략 과제는 이런 인프라 확충, 시스템 고급화, 그다음에 요금이 정보체계 통합, 그다음에 통합 운영체제를 가져가야 된다. 이것이 하나의 추진 전략 과제고요.
그러면 그 통합 그 광역교통 행정체제의 그 조직, 광역교통 조직 구조는 이런 식으로 청장과 차장 이런 식으로 4개의 국을 신설하고, 거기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광역교통위원회입니다. 그래서 광역교통위원회가 단순히 청장 밑에 있는 조직이 아니고 청장과 대등한 관계에 있는 조직으로서 그 지자체의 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그런 위원회라는 거죠. 단순히 여기서 자문위원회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예전에 10년, 20년 전에 광역교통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그 위원회는 자문위원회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위원회는 제가 말씀 이따가 드리겠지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주요 상황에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그것에 따라서 청장이 거기서 따라야 되는 그러한 조직이라는 겁니다. 의결위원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광역교통 행정체계를 좀 더 자세히 좀 보면요. 우선 이 광역교통청이라는 이 조직에서 들어가면서 이 광역, 대도시권의 광역 지자체 간, 경기와 서울이라든지 인천, 서울, 거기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교통에 초점을 맞춰서 광역행정을 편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그 광역지자체는 경기도 광역지자체잖아요. 경기도 내에 그 교통만 해도 엄청난 교통이 수요가 있습니다. 그거 막 경기도는 그것만 담당해도 상당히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서울시는 서울시에 몇십 개, 30개의 구가 있잖아요. 그런 것을 하기도 벅찬 상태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광역교통청이 청 조직과 법과 계획을 일관되게 가져가는, 연계시켜서 하나의 새로운 행정 조직을 만드는 거, 거기에 따른 그런 기능의 그 빈틈을 메꿔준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그래서 현재 그런 정부 대도시권에 이렇게 5개가 있고요. 현재 수도교통본부가 수도권에 있고, 대전 세종권에는 광역권 BRT 기획단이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부산 울산권에는 동남권 교통본부가 있었는데 이건 지금 없습니다. 이건 지금 폐지가 된 상태입니다. 지금. 그러면 그 대도시권 광역교통청이 설립된다면 정부와 관계는 어떻게 설정이 될 것이냐. 그래서 중앙정부는 아까 말씀드린 중앙정부는 주로 지역 간 교통 중심으로 하고, 광역교통은 광역교통 중심, 그리고 지방자치단체는 도시교통 중심으로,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광역지자체는 광역 경기도 내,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고양시당은 고양시 내의 교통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광역교통청은 경기도와 서울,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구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뭐 어떤 그 지방분권에 역행하는 게 아니라 그 지금까지 충족이 안 됐던 그러한 교통 행정 서비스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새로. 그리고 그게 필요하고요. 누군가는 재원과 법적 권한과 전문성을 가지고 그걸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광역교통위원회도 이런 식으로 대도시 지자체에서 참여를 해서 광역교통청에 그 강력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광역교통위원회도 단순히 하나, 이거는 이제 전국적인 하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 대도시권마다 그 권역별 광역교통위원회가 있어서, 왜냐하면 그것은 현장 중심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 밀착형 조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과위원회를 가져간다는 거죠. 분과위원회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권역별로 그걸 해서 일종의 광역교통위원회에서 최종 결정을 내리는 이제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위원회 구성은 이런 식으로 위원장은 민간위원장으로 해서 한 30명 이내 이런 식으로 하고, 의결권은 인구 비율에 따라서 행사하는 이런 체제고, 주요 권한은 이런 식으로 시행계획, 교통시행계획이나 연철 투자계획 등 주요한 어떤 투자라든지 아니면 투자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 그다음 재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의결을 하는, 어떤 자문이 아니고 의결을 하는 그런 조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각 지방 대도시에도 권역별로 광역교통본부를 둔다 이겁니다. 지방사무소를 둬서 광역교통분과위원회 밑에 이런 식으로 교통본부를 둬서 거기에 이렇게 조그만 조직들을, 지방사무소 조직을 둬서 그 지방 밀착형 그러한 광역교통 행정을 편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광역교통청하고, 그럼 광역교통청은 직접 그러면 교통서비스를 제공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직접 회사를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기존의 운영회사들과 계약을 통해서 주로 예를 들어서 프랑스의 그 스티프나 일대 모빌리테라든지 이런 곳들은 다 어떻게 하냐면은 다 계약을 통해서 합니다. 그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없어요. 다 그 운영회사나 공기업하고도 계약을 하고 민간회사하고도 계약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런 식으로 계약을 통해서 교통공사나 코레일, 광역버스 회사하고 그런 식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그 어떤 그 중앙정부와 광역교통청과 지자체 간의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교통계획 및 갈등 조정에 있어서는 이런 식으로 광역교통청이 광역교통 기본 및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관리하고, 그다음에 어떤 갈등 관리라든지, 그다음에 뭐 대중교통, 대도시권 대중교통 계획 같은 것들도 여기서 이제 수립하는. 그리고 대도시권의 광역권이 하나의 행정조직으로 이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국토부는 국가, 도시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광역버스도 이런 식으로 이제 대도시권 버스 노선에 대해서는 총괄 계획은 수립하지만 주로 광역버스에 대해서만 광역청이 담당을 합니다. 광역버스에 대해서 그렇게 하고, 아마 시내버스라든지 뭐 전세버스, 뭐 고속버스는 국토부에서 하는 그런 체제로 가고요. 그런 여기에서 지금 현 법 체제에서는 지금 광역버스라는 그 정의가 없습니다. 우리가 광역버스라고 말을 좀 많이 쓰고 있지만 모든 분들이 광역버스, 광역버스라고 하는데 광역버스가 정확하게 뭔가 없어요, 사실은. 여객자동차 운수법 사업법에도 없고 대광법에도 없고 뭐 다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앞으로 광역교통청이 이 광역버스가 무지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광역버스 운송업종을 하나 신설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법 체계를 이렇게 시내버스, 광역버스, 시외버스 이런 식으로 운수사업을 재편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보면은 시내버스 운송사업은 단일 행정구역 내에 서비스를 공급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돼 있고, 그 운행 형태를 이렇게 네 가지 줬어요. 일반형, 좌석형, 직행좌석형, 광역급행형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역버스라는 운송업종을 새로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서 그것을 이 광역교통청에서 담당하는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이 예전에 M버스가 없었는데 M버스가 지금 28개 노선 거의 400대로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예전에는 M버스에 대해서도 엄청 많은 비판이 많았습니다. 반대도 많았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근데 지금은 엄청 이렇게 많이 증가를 지금 했죠. 그다음에 이 직행좌석버스도 상당히 이제 그런 광역버스적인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역버스라는 업종을 신설하고 M버스뿐만 아니라 M버스는 노선주 선정을 하지만 직접버스, 좌석형, 일반형 중에서 광역교통위원회에서 선정한 그런 버스, 광역버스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버스를 선정해서 그 버스를 광역교통청에서 담당하고 책임을 진다는 거죠. 향후에. 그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 광역버스, 예를 들어서 단순히 행정구역 경계를 1m만 넘었다고 해서 그게 광역버스는 아니잖아요. 1m, 10m만 넘었다. 그게 광역버스라고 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광역버스의 어떤 광역을 위해서 서비스를 하는 그러한 버스에 한정해서 그러한 그 광역버스라는 업종을 신설해서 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광역 BRT도 이런 종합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광역 BRT가 계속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강력하게 광역교통청에서 지금 20개 그 노선 계획이 있는데 강력하게 그 20개 노선을 시행할 수 있는 그러한 시행력을 광역교통청이 가져갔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광역환승체계. 저는 광역환승체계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광역교통청이 이러한 여러 가지 광역환승센터, 광역복구환승센터라든지 그런 것들, 그다음에 연계교통망, 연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그 교통수단 간의 그 연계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런 역할을 광역교통청이 그런 할 필요가 있다. 그것을 연계해주고 그런 거를. 그 다음에 철도에서는 광역급행철도 같은 것들을 좀 도입 확대하고 좀 촉진한다. 좀 더 빨리 좀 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급행화 문제 같은 걸 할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광역도로도 여러 가지 그 혼잡도로 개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광역청이 담당해서 일을 한다. 그다음에 이 교통정보와 요금 쪽에도 여러 가지 정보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어서 빅데이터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그 스마트 이동성 통합 같은 이러한 이런 것들도 향후 미래에 상당히 중요한 그 기능이 될 거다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 교통요금 차원에서 광역 알뜰카드라든지 그다음에 이 저 환승 정산의 갈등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들 광역교통청이 이제 주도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그다음에 해결 방안을 내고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다음에 광역복지안전행정도 하나의 어떤 중요한 기능이다. 광역교통청에. 그래서 이런 대도시권 교통사각지대 해소라든지 그다음에 그 공유교통 서비스 이런 거와 광역교통 안전의 문제, 예를 들어 광역버스라든지 광역 BRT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 그 안전이 상당히 사업용 자동차의 안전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광역 환경의 문제, 미세먼지 문제입니다. 미세먼지의 대책도 단순히 서울시만 혼자서 해서는 이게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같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광역교통청이 그 광역적인 것은 미세먼지 감소 대책이라든지 아니면 경유차 감축 뭐 이런 것들은 광역 지자체들하고 같이 합동을 해서 주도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광역도 효과 분석을 검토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정매구 의원님이 한 그 출퇴근 시간 감소로 한 5조 원 정도의 그 감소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광역교통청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떤 시간 감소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상당한 많은 그 효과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분리체제에서 이런 통합체제로 감으로써 여러 가지 아까 출퇴근 시간 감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광역 통행과 내부 통행이 거의 그 같은 길이는 거의 그 걸리는 시간이 거의 똑같은 그런 상황을 그런 식으로 교통 여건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설 효과 분석에 대안은 이렇게 세 가지를 검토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회경제 혼잡 비용도 사회경제 비용 차이 분석, 출퇴근 시간 감소 효과, 광역교통 투자 사업별 효과 분석 이렇게 세 가지로 했는데 이 중에서 이 사업별 효과 분석도 광역교통청 신설 효과를 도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수도권의 BRT 사업이 있는데 그 미선정 사업들, 광역철도 미선정 사업, 광역도 미선정 사업, 어떤 환승시설 미선정 사업들에 대해서 만약에 지금은 그것이 지자체가 이걸 하겠다고 제시를 했는데 이것이 안 되어 왔는데 광역교통청이 되면은 이러한 미선정 사업들이 앞으로 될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이 재원적인 측면도 지금 광역교통청에서는 매년 약 1조 원 정도의 투자 확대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에 약 1조 원 정도. 그래서 그 재원 조달은 광역교통 개정의 부활을 통해서 재원을 좀 확충하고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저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광역성 기준에 따라서 광역교통 사업을 재평가해서 재정 지원을 차별화한다. 지금은 대광법에 보면은 어떤 그 시설별로 재정 지원, 정부 재정 지원의 비율이 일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30%, 50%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정말 이건 광역교통 시민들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그런 시설이고 그런 투자다. 그러면 그런 것에 대해서는 차별화해서 예를 들어 100%도 정부가 재정 지원할 수 있는 이런 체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이 광역교통청이 실효성 있는 결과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진짜 이거는 진짜 이 광역교통 전체를 위해서 정말 중요하다. 그렇게 만약에 광역교통위원회에서 그런 걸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 위원회에서 결정한다면은 그런 것에 대해서는 100%도 지원해서 추진을 한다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되면 어떤 그런 투자 중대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효과 분석을 할 때 검토한 거는 BC가 1 이상인 미선정 사업에 대해서만 그 광역교통청이 들어서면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전제를 해서 투자 중대 효과를 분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투자 지연 방지 효과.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까지 이 분산 체제로 인해서 투자가 계속 지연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만약에 광역교통청이 들어오면은 그런 것이 단축이 될 것이다. 그런 것을 해서 투자 확대 효과와 투자 지연 방지 효과를 합쳐서 저희 분석을 해본 결과 약 한 2조 한 7천억 정도의 그러한 효과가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역교통청이 들어서면은 한 1조 7천억 정도의 투자 효과가 발생한다. 이게 순효과입니다. 이건 비용은 뺀 순효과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오재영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이 이제 1988년에 광역도시교통행정체제 연구를 한국교통연구원에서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때도 광역교통청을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제안을 했었어요. 그때도. 그래서 이제 정말 30년 지나서 그것이 이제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프랑스 파리 같으면 1950년대부터 중앙정부 개입해서 광역교통행정기구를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50년대부터 중앙정부 개입을 해서 대도시권의 교통서비스를 제공했고 세계 주요 도시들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백 해소의 문제, 그리고 순편익은 한 2조 7천억 된다. 그다음에 지역 밀착형 의결위원회를 운영해서 어떤 지방분권에 역행하지 않는 쪽으로 갈 필요가 있다. 그다음에 국가와 조직 행정부의 법령 계획에 어떤 수미 일관한 그 연계로 행정의 실효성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정책 건의를 드리면 이런 식으로 국회 행안소위에 정부조직법을 개정을 빨리 좀 할 필요가 있고, 광역교통청 직제 및 직제 시행규칙을 제정해서 그 광역교통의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아까 말씀드린 광역버스 운송사업의 업무청을 신설하고, 그다음에 광역교통청의 기능이관, 주로 지금은 현재 국토부로부터 중앙정부로부터의 기능이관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방 분권에 역행한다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지방의 그 권한을 다시 회수하는 그런 것들은 좀 아주 제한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하게 교통시설 특별회계법이라든지 이런 법을 개정해서 빨리 지원 조달 체계를 확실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하고 해서 빨리 광역교통청 설립 준비를 본격 착수해서 광역교통청 설립 준비단을 구성하고 그렇게 해서 광역교통청을 개청해서 추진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